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진리가 있다면 그것은 심고 거두는 법칙입니다. 이 진리는 자연의 불변의 법칙이요, 가장 명확하고 완전한 진리입니다. 원리죠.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보면서 비로소 원인을 생각하고 결과를 생각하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랴 하는 말이 있죠. 결과를 보면서 원인을 규명하고 원인을 보면서 그 결과를 미리 내다보게 되는 것입니다. 금년에 예년보다 일찍 꽃이 핀다고 합니다. 씨도 빨리 파종해야 되는데 목적은 열매를 거두는 데 있습니다. 어떤 것의 결실은 여름에 하지만 많은 부분은 가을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가을을 열매 계절, 추수의 계절이라고 그러죠. 뭐니뭐니 해도 가을은 열매가 있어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열매를 보는 기쁨, 열매를 거두는 기쁨, 이것은 농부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근데 겉으로 보면 멀쩡하게 보이는데 까보면 쭉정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을이 되기 전에는 알곡인지 쭉정인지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그러나 가을이 되어 추수를 하게 되면 반드시 정체가 드러나고 알곡은 모아서 창고에, 쭉정이는 모아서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같은 밭에서 함께 시작하고 같이 자랐지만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삶과 죽음의 갈림이 일어납니다. 본문의 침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이기 때문에 나실인이라고 그랬죠. 그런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말한 것처럼 어떤 인물보다도 위대하고 거룩한 사람입니다. 그의 뛰어남을 몇 가지 생각해 보면은 먼저 그는 그의 사역이 위대했음을 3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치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한 사람입니다. 둘째, 그의 생활이 위대했음을 4절에서 보여줍니다. 그는 광야에서 살며 낙타 털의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석청과 메뚜기를 먹었습니다.
또 그의 성품은 위대했음을 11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했고, 요한복음 3장 30절에 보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겸손한 인격의 사람입니다. 넷째는 그의 죽음이 위대했습니다. 그는 분봉왕 헤롯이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취한 죄를 범했을 때 왕의 잘못을 꾸짖었습니다. 마침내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의 춤값으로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 알곡과 쭉정이 심판은 어떤 사람에게 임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죄에 대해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쭉정이처럼 망하게 되어집니다. 침례 요한의 메시지는 아주, 아주 간결하고 함축적으로 철저한 회개를 촉구한 내용이었습니다. 마치 이사야 선지자가 패역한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하여 정결함을 받으라 라고 외친 것처럼 동일하게 외친 것입니다. 본문 2절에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사역이 시작된 그때에 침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그의 외침은 화려한 미사여구를 가지고 말하거나 완벽한 논리정연한 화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솔직하고 단순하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침례 요한의 비전은 하늘나라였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였습니다. 천국 가고 싶냐? 회개하라. 오늘 우리는 회개하라고 하는 침례 요한의 외침을 깊이 새겨 들어야 합니다. 이 회개라는 말은 두 단어가 이렇게 함께 합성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뜻은 다르다는 것이고 또 하나의 뜻은 생각이라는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다르게 하라, 생각을 고쳐라, 이런 말입니다. 따라서 회개는 단순히 어떤 사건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슬퍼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잘못된 길에서 가다가 돌아서는 것입니다. 방향을 가다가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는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성도들이 회개에 대한 설교를 듣고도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은 회개하지 않고 후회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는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 전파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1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밖에 나가 전도할 때 회개하라, 마태복음 4장 17절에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귀신을 쫓고 병도 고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했을 때 베드로의 외침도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하나님의 선물이 너에게 내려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라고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부흥의 비결은 회개에 있습니다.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생활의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제일로 세상에서 큰 죄는 무슨 죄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온 죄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변화되지 않는 죄, 이것이 하나님께 또 예수님께 대한 죄인 것입니다. 따라서 회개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는 회개와 함께 형식적으로 외식하는 자들이 쭉정이 같은 삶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침례 요한의 외침을 듣고 난 청중들의 반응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무리 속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도 함께 요한에게 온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라 하면 그 당시 최고의 지시하는 계급이었습니다. 권력 계급이었습니다. 바리새파들은 율법을 준수하는 일에 철저해서 분리됐다. 그래서 분리주의자라는 이런 말로 불렸습니다. 이들은 유대사회에서 전통적으로 율법의 형식과 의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육체의 부활과 천사의 존재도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을 제일로 잘 믿는다고 하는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 중에도 혹 내가 제일 잘 믿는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 부류는 사두개파인데 제사장 그룹이면서도 공회원 그룹, 정치가지요. 국회의원처럼 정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종교적이면서도 동시에 정치적으로 타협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모세 오경만 믿고 부활도 믿지 않고 천국을 믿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한쪽은 종교적으로 철저한 외식주의자들이고 또 한쪽은 정치적으로 성경을 자유롭게 해석해서 입맛대로 종교를 그렇게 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자들 향해 침례 요한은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외쳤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려 온 게 아닙니다. 침례 요한의 인기가 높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인가 구경하러 온 구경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두 가지 그룹을 경계해야 합니다. 한 그룹은 바리새인과 같은 이런 그룹인 것입니다. 또 한 그룹은 종교적인 위선과 허구의 사람들이고, 또 한 그룹의 사람은 사두개인과 같은 정치적이고 이기적이고 세속적인 사람들입니다. 다른 동기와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서라도 한 사람이라도 진정으로 변화되고 거듭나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대학 가운데에 한동대학이 참 좋은 대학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학교에 나온 사람들은 뭔가 생각이 다릅니다. 어제 신문도 보니까 한동대에서 이 공동체 이 성경 읽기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이 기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늘 많이 읽고 주님 안에서 믿음의 뿔을 가지고 형식적이 아닌 주님 안에서 외식의 모습도 벗고 주님 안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쭉정이 같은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심판의 긴박함을 모르는 자들이에요. 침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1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풀에 던져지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구원은 자신들의 전매 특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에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요한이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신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째는 신앙의 자만심에 빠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모태신앙, 신앙생활을 잘 못해서 모태신앙이라는 말도 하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당연히 천국 간다는 착각을 버려야 됩니다. 부모가 아내가 예수 잘 믿는다고 자신은 자동으로 구원받는다는 생각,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런 자들에게 심판의 긴급성을 경고해야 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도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또 생각해 보면서 오늘 젊은데, 오늘 20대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제 갓 30대를 갔는데 직장을 간다고 갔다가 갑자기 사고가 났다면 예수 믿지 않는 그가 어떻게 될까? 저 사람에게 조금 있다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말했는데 조금의 시간을 여유가 없이 먼저 가버렸다면 어떻게 될까?
긴급성이 있어야 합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인 것처럼 긴박합니다. 유급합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시간과 기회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심판은 더딘 것이 아니라 당신이 회개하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라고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하여 알곡신자로 인정받는 귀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4월 17일, 4월 세 번째 주일이 부활주일인데, 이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중간에 주일을 뺀 그 40일을 역으로 계산해서 그 기간을 사순절 기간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에 있습니다. 사순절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주간을 포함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인의 구속을 위해 수난을 당하신 사건에 담긴 구속사적인 의의를 살펴보고 자신의 신앙을 재각성하고자 긴 40일간의 절제기간을 갖는 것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이 기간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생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서 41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생각해 보면, 먼저는 우리는 예수님을 많이 묵상하는 기간이 되어야 합니다. 알곡신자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고자 힘쓰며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끝까지 충성하며 골고다 십자가의 길을 완성하기까지 주님처럼 피땀 흘린 기도하는 삶입니다. 기도가 일상이 되면 응답이 일상이 되고 기적이 일상이 되는 축복이 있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하셨나, 주님이 왜 그리 하셨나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인해 고난당하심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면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나와 연관되어 생각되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님의 고난이 바로 나 때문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 앞에 감사하고 주님처럼 나도 기도하리라. 주님처럼 사명 붙잡고 감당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피땀 흘린 그 기도처럼 나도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고 내게 주어진 길을 가기를 원한다고 하는 이 생각을 갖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알곡신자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2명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는 갔고 11명의 제자 가운데에 이 밑에 8명을 두고 3명의 제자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세 사람을 조금 더 예수님의 가까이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 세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잠시 후면 혼비백산하여 도망갈 제자들, 잠시 후면 자신이 호언장담했던 약속을 못 지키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할 제자, 공포와 불안에 휩싸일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불신과 사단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힘들어할 제자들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졸립니다. 힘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지만 말씀을 붙잡을 힘이 없습니다. 엄청난 공격이 소리 없이 깊은 밤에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여 팔려나갈 때에 밤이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이 깊어질 때에 모든 것들이 엄습에 들어옵니다. 빛이 없고 보는 이가 없고 외롭고 지쳐 의미가 희미할지라도 마음으로 보고 영으로 빛을 찾아가야 이 시험을 이기고 쭉정이가 아닌 알곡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 없이 외식하는 삶을 살다가 임박한 심판의 길에서 쭉정이로 발견된 상황이 오기 전에 영혼의 빛을 비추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진실한 회개의 빛, 참된 삶의 빛 가운데로 행하여 알곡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